모바일로 가볍게 즐길 hack and slash를 찾고 계신다면 2025년 새롭게 출시된 파밍게임 와다다 던전런 플레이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저는 스타트 캐릭으로 비전술사를 선택했습니다. 비전술사는 마법사 캐릭으로 원거리 공격에 특화되어 있어 강력한 데미지를 줄 수 있는데요. 같이 플레이하면서 비전술사의 강력한 빌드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공격 버튼을 누르면 혼돈석을 소모하여 스킬을 사용해 사냥할 수 있는데요. 사냥을 진행하다 보면 자동 사냥이 해금되어 편하게 사냥할 수 있습니다. 초반에 세팅이 안 된 상태에선 사냥 속도가 조금 느리지만 사냥하면서 장비도 먹고 렙업하다 보면 한 방에 몹이 쓰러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캐릭터의 아이템을 spec up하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착용하고 있는 아이템보다 더 좋은 아이템이 나오면 이렇게 교체 버튼 하나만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참 쉽죠? 기존의 장비는 분해되어 아이템 드랍 확률을 올려주는 축복 레벨을 올리는 기술 결정으로 바뀌면서 복잡한 계산 없이 spec up할 수 있습니다. spec up을 하기 위해 다양한 재료가 필요한데요. 이번 런칭 기념으로 스테이지 클리어, 몬스터 처치 등의 퀘스트를 완료하면 무려 1000회까지 뽑기를 무료로 진행할 수 있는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 중간중간 꼭 해주셔야 되겠죠? 저도 뽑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보상이 꽤 쏠쏠하네요. 뽑기는 못 참죠. 일반적인 스테이지 클리어 외에도 스킬 사용에 필요한 혼돈석을 대량으로 얻을 수 있는 혼돈 목장과 펫처럼 데리고 다니며 전투에 도움을 주는 수행원을 모집할 때 필요한 영혼석을 얻을 수 있는 보스 토벌 컨텐츠도 빼먹지 않고 플레이해주세요. 혼돈 목장은 이렇게 몰려드는 소들을 모두 처치하고 마지막 보스인 암소 은매를 처치하면 최종 보상으로 혼돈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보스 토벌은 한 마리의 강력한 보스를 계속 공격하다 보면 보스의 체력이 달면서 보상이 담긴 상자를 떨어뜨리는데요. 빌드 파워가 좋아 더 오래 때릴 수 있다면 많은 영혼석을 한 번에 얻을 수 있겠죠. 플레이를 진행하며 어떤 스킬들을 조합해서 사용할지 고민된다면 바로 이 빌드 추천 시스템을 활용하시면 되는데요. 빌드 추천은 스테이지 2-3 클리어 및 캐릭터 레벨이 50이 되면 해금됩니다. 다양한 빌드 중에 저는 얼음불꽃 화구술로 세팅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스킬은 화염파로 선택하고 뽑기로 뽑은 룬을 장착한 뒤 폭파룬으로 활성화해줄게요. 두 번째 스킬은 화구술을 선택하고 룬은 얼음불꽃을 선택해주겠습니다. 세 번째 스킬은 전멸의 룬은 후방 공격, 네 번째는 얼음방패의 조각얼음, 다섯 번째는 우박의 얼음추위. 패시브 스킬도 설정해주셔야 되겠죠? 세 가지를 각각 HP 회귀, 기술방어, 소환술 이렇게 설정해주면 기본적인 세팅은 끝! 오, 그냥 사냥할 때보다 빌드 추천에 맞춰 스킬을 세팅하고 룬까지 착용해주니 엄청 강력해졌는데요? 2025년 놓치면 안 될 가볍게 즐기는 파밍게임 와다다 던전런. 손쉬운 빌드 세팅과 쏟아지는 아이템 드랍으로 파밍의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무료 1000회 뽑기와 다양한 보상 제공, 그리고 쿠폰 코드 입력하면 깜짝 선물도 잔뜩 있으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